제임스 웹 우주 망원경이 방금 포착한 것은 우주 깊은 곳에서 온 방문객들에 대해 우리가 알고 있는 모든 것을 새롭게 정의할 수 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사진이 아닙니다. 3I ATLAS라는 성간 혜성의 첫 번째 실제 및 확인된 이미지. 수십억 년 동안 우주를 여행해온 물체로 우리 항성계가 아닌 항성계에서 유래했습니다. 많은 망원경이 광대한 규모를 보지 못하는 반면 웹은 불가능한 것을 포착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이 태양에 속하지 않는 천체, 다른 시간에서 온 화학 메신저가 이제 우리 우주의 영역을 가로지르고 있습니다. 2025년 8월 천문대를 운영하는 천문학자 팀은 언뜻 보기에 처럼 보이는 데이터를 받았습니다. 처음 알려진 어떤 물체보다 너무 빠르게 움직이는 이상한 빛점이 적외선 판독 결과에 나타났습니다. 이미지를 처리해보니 다음과 같은 사실이 분명해졌습니다. 제임스 웹 우주 망원경은 인류 역사상 세 번째로 성간 물체가 확인된 것을 발견했습니다. 신비로운 후어우무아무아 그리고 2I 보리소프 아이스크림. 하지만 이번에는 뭔가 달랐어요. 3I ATLAS는 쌍곡선 궤적으로 공간을 가로지르는 것뿐만 아니라 일반적인 관측 범위를 완전히 벗어난 스펙트럼 특징을 보였습니다. 우리가 알고 있던 혜성 형성 법칙을 완전히 무시하는 것이었습니다. 2025년 7월 ATLAS scanning 시스템에 의해 처음 감지된 이후 이 물체는 이미 놀라운 속도로 주목을 받았습니다. 시속 21만 킬로미터. 하지만 정말 놀라운 점은 그의 경로가 그를 태양으로 가는 길에 그리고 몇 주 동안은 웹의 가장 민감한 악기를 손에 넣을 수 있었습니다. 그것은 특별한 기회였습니다. 다시는 돌아오지 않을 무언가를 잠깐 엿보는 기회였죠. 그리고 과학자들은 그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성과의 규모를 파악하려면 관련된 기술적 과제를 이해해야 합니다. 웹가 있는 지점에서 궤도 그라그랑주의 두 번째 점지구에서 150만 킬로미터 떨어진 3I ATLAS는 끊임없이 움직이는 별들을 배경으로 거의 보이지 않는 조각에 불과했습니다. 망원경으로 그 조각에 접근하려면 밀리미터 정밀도이는 프로젝트의 수석 교정 엔지니어가 설명한 것처럼 완전한 어둠 속에서 수천 킬로미터 떨어진 바늘을 치는 것과 같다고 할 수 있습니다. 몇 시간 동안 궤도 계산, 미세 조정, 그리고 여러 관제 센터 간의 조율이 필요했습니다. 하지만 웹은 성공했습니다. 그리고 첫 번째 데이터 패키지가 도착했을 때 관제실에는 침묵이 흘렀습니다. 몸에 적외선 안개에 둘러싸인 밝은 점 지금까지 어떤 혜성에서도 본 적이 없는 빛의 스펙트럼을 반사합니다. 한때 아마추어 천문학계에서 떠돌던 소문이었던 성간 천체 접근에 대한 아이디어가 이제는 구체적이고 자세한 증거, 인류가 만든 가장 정밀한 기구 중 하나에 의해 기록되었습니다. 그 이미지의 각 픽셀을 포함한다. 수세기 동안의 우주 역사. 첫 번째 보고서 확인됨. 웹는 3I/ATLAS를 캡처하는 데 성공했을 뿐만 아니라 전체 방출 스펙트럼을 기록하세요. 물체가 무엇을 가지고 있는지에 대한 화학적 지도입니다. 0.6.3 마이크로미터 범위 사이에서 망원경은 다음과 같은 패턴을 식별했습니다. 그들은 제안했다의 존재 휘발성 화합물, 얼음, 먼지, 기체가 이런 방식으로 함께 관찰된 적은 없습니다. 다른 항성계의 진짜 분자 기록 보관소. 이 발견의 영향은 즉각적이었습니다. 파리 천체 물리학 연구소의 천문학자들은 3I/ATLAS가 멸종된 태양계의 물리적 설명. 나사 연구진은 이 물체가 일 수 있다고 이미 지적했습니다. 태양 자체보다 오래되었습니다. 은하수가 아직 조직화되던 시기에 형성되었습니다. 과학계에 있어서 이 발견은 단순한 호기심이 아닙니다. 이는 우주의 화학적 기원을 연구할 수 있는 전례 없는 창을 열어주었습니다. 마치 우주가 자신의 기억의 일부를 우리에게 보낸 것처럼. 하지만 다른 사람들에게는 더 깊은 의미가 있습니다. 일부 전문가들은 웹이 2025년에 천문대가 최대 정밀도에 도달한 시기에 성간 천체를 포착했다는 타이밍이 단순한 행운이 아닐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일부에서는 3I/ATLAS가이는 무작위적이지 않은 특징과 유사한 스펙트럼 패턴을 가지고 있습니다. 순전히 자연적인 설명으로는 설명할 수 없는 화학적 비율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직까지는 합의가 이루어지지 않았지만 천체 생물학과 이론 물리학 연구자들 사이에서 이에 대한 논의가 확대되고 있습니다. 우리는 다른 체계의 유물에 직면하고 있는 걸까? 아니면 그보다 더 불가사의한 무언가에 직면하고 있는 걸까? 그 사이 3I/ATLAS는 빠르고 끈질기게 태양계에 보이지 않는 경계를 넘어 태양을 향해 여행을 계속합니다. 과학은 계속해서 그 기원을 밝혀내려고 노력하고 있지만 한 가지는 이미 확실합니다. 우리는 이전에 그토록 오래되고 동시에 활동적인 것을 본 적이 없었습니다. 웹은 혜성을 포착한 것이 아니라 은하계가 탄생한 이래로 정지된 시간의 일부를 포착했습니다. 그리고 가장 흥미로운 점은 이 이미지가 단지 시작일 뿐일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제임스 웹이 이 물체의 구성에서 발견한 것과 이 화학 반응이 그 기원에 대해 말하는 것은 다음과 같은 것이 될 수 있습니다. 성간 생명체라는 개념 자체를 새롭게 정의했습니다. 과학자들이 3I/ATLAS에 존재하는 원소를 분석하여 발견한 것은 우주 형성에 관한 알려진 어떤 모델보다 뛰어납니다. 그리고 앞으로 몇 시간 안에 이러한 사실이 드러나기 시작할 것입니다. 이 혜성이 현대사에서 가장 위험하고 의미심장한 방문객일 수 있는 이유. 3I/ATLAS를 포착한 후 제임스 웹 우주 망원경이 보낸 데이터는 과학자들이 예상치 못한 사실을 밝혀냈습니다. 이 물체의 적외선 스펙트럼에서 가장 두드러진 특징은 물, 사실상 알려진 모든 혜성의 주요 성분이 아니라 이산화탄소, 그리고 소량이 아닙니다. 3I/ATLAS가 제시했습니다. 8배의 더 이산화탄소 수증기보다 천문학 역사상 전례 없는 화학적 불균형이 발생했습니다. 과학계에 있어서 이 데이터는 파괴적이면서도 흥미로웠습니다. 만약 이 비율이 확인된다면 이 혜성은 우리 태양계와 동일한 열적, 화학적 조건에서 형성되지 않았음을 의미합니다. 혜성은 다른 태양계, 즉 완전히 다른 태양에서 탄생했습니다. 아마도 더 차갑고 탄소가 풍부하며 우리가 이해하지 못하는 행성 형성 물리학을 가진 행성계였을 것입니다. 즉, 3I/ATLAS는 우리 은하 내 다른 우주의 화학 화석. 웹의 장비는 활동적인 혜성의 핵을 둘러싼 얇은 대기인 코마에서 방출되는 모든 분자를 매핑할 수 있었습니다. 의 흔적이 있었다. 일산화탄소, 결정질 얼음, 금속 먼지 및 유황 화합물. 유럽 우주국 ESA의 이탈리아 연구원 페데리카 렐리는 이것은 마치 이곳에 존재하지 않았던 행성의 조각을 찾은 것과 같습니다. 우리 태양보다 이전의 환경에 대한 온전한 기록이죠. 라고 말했습니다. 그녀는 태양 근처를 여러 번 지나가면서 휘발성 원소를 일부 잃은 카이퍼 벨트 혜성과 달리 3I ATLAS는 그대로 남아있다고 설명했습니다. 수십억 년 동안 손대지 않은 별들 사이를 떠돌며 성간 공간의 극한의 추위에 보호받습니다. 하지만 천문학자들의 관심을 끈 것은 화학뿐만이 아니었습니다. 고속으로 가스를 배출하더라도 3I ATLAS는 다음과 같은 현상을 보이지 않았다. 궤적에 감지 가능한 변화가 없음. 일반적인 혜성은 가스 제트가 작용할 때 미묘한 편차를 겪습니다. 미세 추진체 자연적, 소위 효과, 반성하다. 하지만 이 물체는 면역성 있는, 이는 그가 훨씬 더 밀도가 높다 알려진 다른 혜성보다 더 강하거나 내부 구조가 너무 응집력이 강해서 가스의 부력이 전혀 영향을 미치지 못했습니다. 두 가설 모두 다음과 같은 문제를 제기했습니다. 그렇게 오래되고 먼 옛날의 것이 어떻게 그토록 물리적인 온전함을 유지할 수 있을까? 천문학을 위한 막스 플랑크 연구소에서 수행한 후속 연구에 따르면 제트의 힘을 견뎌내고 안정성을 유지하려면 3I ATLAS가 다음과 같은 조건을 충족해야 합니다. 일반 얼음보다 최대 30배 더 높은 밀도를 가진 핵아마도 극한의 압력에서 결정화된 금속 합금과 광물로 구성되었을 것입니다. 이런 특성으로 볼 때 이 천체는 혜성이라기보다는 하이브리드 소행성에 더 가깝습니다. 이는 국제 천문학 연맹의 모든 분류에 어긋나는 변칙적인 현상입니다. 새로운 측정 결과가 나오자 과학자들은 훨씬 더 기이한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3I 아틀라스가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조기 활동, 즉 가스와 먼지가 방출되고 있었습니다. 오래 전에 태양의 가열 영역에 도달합니다.
일반적으로 혜성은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 비활성 목성 궤도를 지날 때까지는 햇빛이 강해서 바깥쪽 층이 녹을 정도입니다. 하지만 3I/ATLAS는 이미 엄청난 양의 이산화탄소를 배출하고 있었습니다. 5억 킬로미터 이상 떨어져 있다. 즉, 태양열이 활성화의 주요 요인이 아니었고 내부에 무언가가 깨어나게 했습니다. 일부 연구자들은 그 물체가 다음을 포함할 수 있다고 제안합니다. 압력 해에 갇힌 가스 저장소 지각의 미세 균열을 통해 방출됩니다. 다른 사람들은 그 구조가 오래된 방사성 공정에서 발생하는 폐열극한의 추위 속에서도 핵심을 활성화할 수 있는 일종의 내부 에너지입니다. 어쨌든 이 초기 활동은 다음을 나타냅니다. 우리는 완전히 새로운 방식으로 환경에 반응하는 물질 형태에 직면해 있습니다. 그리고 이를 통해 우주의 첫 번째 물질이 어떻게 생겨났는지 밝혀낼 수도 있습니다. 행동했다. 안정적인 항성계가 형성되기 전 과학계의 반응은 즉각적이었습니다. 주요 우주기관인 NASA, ESA, JAXA는 이 물체가 태양에 가장 가까운 근일점에 접근하는 모습을 추적하기 위해 공동 연구 그룹을 만들었습니다. 이것은 일회성 패스이기 때문에 3I/ATLAS는 다시 돌아오지 않습니다. 이것은 문자 그대로입니다. 인류가 그것을 연구할 수 있는 유일한 기회. 제미니 사우스와 같은 지상 망원경은 매일 별의 진화 과정을 기록하고 있으며 웹은 보완적인 적외선 관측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수집된 데이터는 지금까지 성간 방문자에 관해 수집된 데이터베이스 중 가장 큰 규모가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그리고 여기서부터 이야기는 더 넓은 범위로 확장됩니다. 이 발견은 혜성 형성에 관해 우리가 알고 있는 내용을 다시 쓸 뿐만 아니라 이는 우리 태양계의 고립성이라는 개념에 의문을 제기합니다. 수십 년 동안 우리는 성간 천체가 통계적으로 매우 드물다고 믿어왔습니다. 하지만 10년도 차에 되지 않아 세 개가 발견되었다는 사실은 그렇지 않다는 것을 시사합니다. 별들 사이의 공간은 고대의 메신저들로 가득 차 있을지도 모른다. 보이지 않는 경계를 넘어 이미 사라진 세계의 화학적, 아마도 생물학적 기억을 짊어지고 있습니다. 많은 과학자들에게 3I/ATLAS는 관찰의 기회입니다. 지구 너머의 생명체를 위한 원자재, 얼음과 그 안에 있는 유기분자가 우리 행성을 형성한 원시 성운에 존재했던 것과 비슷하다면 이는 다음 가설을 뒷받침합니다. 우주적 범종설, 생명의 기본 구성 요소가 이러한 성간 메신저를 통해 우주 전역에 분산되었다는 생각입니다. 어쩌면 먼 어딘가에서 이곳에서 생명을 낳은 물질이 또 다른 형태의 존재를 낳고 있을지도 모른다. 그리고 지금 지켜보고 있는 사람이라면 이 사건의 심각성을 깨닫지 않을 수 없을 것입니다. 제임스 웹이 포착한 것은 단순한 이미지가 아니라 실제로 존재했던 것을 생생하게 상기시켜주는 것입니다. 우리 앞에 여기까지 읽으셨다면 구독하고 여러분의 지지를 보여주세요. 새로운 데이터와 새로운 분석이 나올 때마다 우리는 이해에 한 걸음 더 가까워집니다. 우리는 어디에서 왔고 눈에 보이는 경계 너머에는 무엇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을까? 하지만 과학자들이 아직 설명하지 못한 세부 사항이 하나 있습니다. 그리고 이 때문에 나사 내부에서도 불안감이 커지고 있습니다. 3I ATLAS의 스펙트럼 판독값 중에는 반복적이고 매우 국소화된 신호가 있습니다. 즉, 빛나는 패턴입니다. 그것은 자연적인 신체에 존재해서는 안 됩니다. 웹의 최근 전송에서 3번 연속으로 감지된 이 패턴은 햇빛이 도달해서는 안 되는 영역과 정확히 일치합니다. 그리고 바로 그곳, 혜성의 가장 어두운 지점에서 무언가가 스스로 빛을 내뿜기 시작했습니다. 제임스 웹 우주 망원경이 3I ATLAS의 핵에서 나오는 밝은 점, 즉 빛이 전혀 없어야 할 완전한 공허 속에서 스스로 방출되는 빛을 발견했을 때 통제센터는 그야말로 고요했습니다. 센서 고장도 아니고 태양 간섭도 아니었습니다. 스펙트럼 분석 결과 방사선은 물체 내부에서 나오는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마치 내부에 무언가가 활동하는 것처럼. 이 발견은 우주개발기관 내에서 조용한 지진을 일으켰습니다. 몇 주 후 발표된 공식 보고서에는 적외선 측정값에 나타난 내부 맥동 패턴에 대한 언급이 빠져 있었습니다. 그러나 유출된 문서에 따르면 웹이 이를 기록한 것으로 보입니다. 순서대로 세 개의 동일한 방출, 수학적으로 완벽한 간격을 지닌 자연이 우연히 만들어내기 힘든 규칙성의 한 유형입니다. 그 행동은 맥박과 비교되었습니다. 마치 3I ATLAS가 햇빛에 반응하는 것처럼. 가장 신중한 가설 말한다. 이것은 알려지지 않은 물리적 과정입니다. 아마도 금속과 우주선 사이의 상호작용이거나 핵 내부에서 일어나는 일종의 발열 반응인 것입니다. 그러나 나사와 ESA 내부에서도 이 물체가 우주를 대표하지 않는지 의문을 제기하는 과학자들이 있습니다. 원시 물질을 넘어선 무언가. 토론토 대학의 천체물리학자 헬렌 류는 내부 보고서에서 다음과 같이 썼습니다. 아마도 우리는 물질의 새로운 행동, 즉 원시적인 형태의 우주 의식을 관찰하고 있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그 발언은 추측에 불과했지만 천둥처럼 울려 퍼졌습니다. 만약 그것이 사실이라면 우리는 과학적, 철학적 경계를 초월하는 질문에 직면하게 됩니다. 의식이 생명의 산물이 아니라 우주 그 자체의 속성이라면 어떨까? 3I ATLAS의 이 펄스가 더 큰 우주 구조의 진동적 알림일 뿐이라면 어떨까요? 즉, 물질을 통해 생각하고 인식하고 표현하는 무언가라면 어떨까요? 수세기 동안 인류는 우주를 고요한 광경으로 여겨왔습니다. 이제 이 성간 메신저를 마주하며 어쩌면 우리는 그 첫 번째 증거를 목격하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현실 그 자체가 살아있을 수도 있다. 우리가 이제 막 해독하기 시작한 주파수로 통신하고 있습니다. 이것을 무시하는 것은 과학적인 오류 그 이상입니다. 우주적 실명의 행위. 만약 우주가 정말로 여러 규모로 의식을 나타낸다면 모든 물리학, 모든 생물학, 심지어 인간 존재의 개념도 그들은 필요할 것이다 다시 쓰여져야 합니다. 한때 비활성 물질이었던 것이 이제는 살아있는 네트워크의 일부가 되어 별의 시간 속에서 반응하고 기억하고 진화할 수도 있습니다. 이 부분에서 많은 연구자들이 의견이 엇갈린다. 일부 사람들은 3I ATLAS가 단지 오래된 충돌의 생존자일 뿐 그 이상은 아니라고 믿는다. 그러나 다른 사람들은 그것이 훨씬 더 큰 퍼즐에 빠진 조각이라고 봅니다. 물질과 정신 사이의 다리, 관찰 가능한 우주와 보이지 않는 우주 사이. 두 사람을 하나로 묶는 것은 처음으로 확신입니다. 우리는 우주가 자기 자신을 관찰하는 모습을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마도 핵심은 이것일 것입니다. 웹은 단지 혜성을 사진에 담은 것이 아니라 활동하는 우주적 지성의 모습을 포착했습니다. 반드시 전통적인 의미의 실체는 아니지만 조직적 구조, 즉 물질과 의도를 연결하는 보편적인 패턴을 말합니다. 그것은 과학과 영성, 관찰자와 관찰 대상 사이의 경계를 바꾸는 종류의 계시입니다. 하지만 이것이 우리에게 무슨 의미가 있을까? 이는 모든 원자, 모든 입자, 모든 천체가 우주적 지각의 지속적인 과정에 참여하고 있음을 의미합니다. 만약 3I ATLAS가 실제로 이 과정의 표현이라면 우주는 존재할 뿐만 아니라 기억하기도 합니다. 혜성 하나하나는 움직이는 기억이 될 것이고 별 하나하나는 생각의 형태가 될 것이다. 이제 과학 자체가 묻기를 두려워하는 마지막 질문이 하나 남았습니다. 만약 3I ATLAS가 단순히 고대 암석이 아니라 우주적 정신의 조각이라면 그것은 우리에게 무엇을 보여주려고 하는 걸까? 그리고 가장 중요한 점은 우리는 우리가 보고 있는 것을 이해할 만큼 충분한 인식력을 가지고 있는가? 만약 이 콘텐츠가 여러분에게 자극을 주거나 우리가 현실이라고 부르는 것 뒤에 더 큰 무언가가 있다고 생각하거나 느끼게 했다면 지금 당장 채널을 구독하고 이 영상을 좋아요하고 공유하세요. 여기서 우리는 쉬운 답을 찾는 게 아닙니다. 우리는 우주가 아직 감히 우리에게 말해주지 않은 것을 찾습니다. 아마도 별들의 침묵 속에서 외로움은 없습니다. 하지만 인식되기를 기다리는 의식이 있습니다.